어허.
페인트작 야무지게 하네.
또 막았어? 페인, 페인트, 페인트 시작했겠지.
아, 이거 폭, 폭탄 맞아 씨발 잠깐만 존나 하고 있다 이 씨발.
<laughs> 야, 이거 왕, 왕기식이네.
아니 잠깐만 홀
이번에는 저 먼저 발언할게요. 이번에 성주 형을 찍었는데 성주 형이 대현이 형 집을 갔다 오 떴어.
어, 그럼 너 정병.
어, 정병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로피님 이번에 어디 갔어요?
나는 막혔어.
아, 그 나 그렇구나.
어 근데 성주 씨가 누구 갔음?
저 로피님.
그럼 성주 형 경찰 맞네.
아 그럼 그럼 그러면은 너까지 정병인 게 맞는 게 성주 씨가 네 어,
나 정병이었나?
어 근데 정병일 수도?
판택이 누구 막았는데?
나 애초에 첫 턴에 마린이 막았는데 실패했고 두 번째 턴에 로피님 로핀 형 맞긴 함. 근데
대현이 형 누구 집 갔어?
나는 마리님.
마리님 왔어요?
네, 왔어요. 한 명 왔어요.
어, 그럼 경, 경준 씨가 저희, 저희 집 왔죠?
대현 오빠 맞는 것 같아.
네, 또 갔음. 왜냐면은 내 입장에서는 확실한 시민은 성주 씨밖에 없어가지고.
어, 맞아. 한 명 왔다 왔어, 우리 집에.
네.
그럼 마리님은?
저는 로피님네 갔는데 로피님 그 발자국이 없었어요. 안 나갔다고 떴어.
루피냥 막혔다 했잖아.
어.
어, 내가 막혔다고 내가 먼저 얘기했어.
응,
아, 이거 킬이 안 나서.
아니 이게 씨발 이게
용돌이가 성, 두- 이번에 성주 찍었는데 나한테 왔다고?
음,
근데
응.
근데 그게 아닌 거지.
용돌이가,
왜냐면 성주 씨는 로피한테 갔으니까.
정병, 정병이거나 그냥 아무거나 찍었을 수도 있지.
어,
응.
어.
맞아. 그런 식으로 될 수가 있지.
근데 이러, 이러면 이제 나도 의사 의사 주장한 게 대현이 형이니까 대현이 형은 어디 갔음 이번에?
나, 나 마리님한테. 그래, 마리님이 받고.
아, 마리님한테.
응. 온 거 봤어.
아까 판태기한테 가서 판태기가 받고.
근데 이제 의사, 의사들은 이게 그 뭐지?
어, 얼추 어, 어 둘은 정병 의사 중에 하나니까 일단 나랑 대현이 형, 성주 씨까지는
증언이 됐으니까 둘은 아닌 거가 확실하고.
어,
일단 일단 확정으로 아닌 게 된 거임 이걸로는.
어.
그, 그 셋 중에 한 명이 정병이라는 거지?
어
정병은 한
어, 그냥
정병
명 있다는 거지.
정병은 그래도 어쨌든 시민이니까.
어. 아, 그러니까 근데 정병 그 인원수 체크하려고 해서 한
어 그래도 시민이니까
어, 어,
명인 거지. 어. 그럼 나머지 넷 중에 정병 한 명이고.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몰라.
근데 이렇게, 이렇게 된 이상
이번에 한 번만 죽이긴 해야 되는데.
감정 추리해도 되나요?
어.
네?
누구요?
저는 로핀 형 같은.
저요?
네.
어,
아, 근데 이거 너무 감정추리야. 죽일 수도 없어, 애초에.
응.
지금 누가 죽은 것도 아니고, 확실한 그게 능력이 나온 것도 아닌데, 너무 감정추리라.
근데 이럴수록, 이럴수록 시민이,
어 이게 이게 선을 가져갈수록 우리가 불리한 게
맞아.
그렇긴
왜냐면
이게 막
한데,
작업을 해놓으니까.
쌓이니까.
이거 아무것도 없잖아. 내가 정병일 수도 있는 건데.
어.
근데 그 약간 턴이 넘어가는 건 나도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 성주 씨가 성주 씨 말이 좀 일리가 있는 게 나 대현 성주 씨 중에 정병이 하나가 있는데 또 하나의 정병은 일단 용석이 쪽이 좀 더 정병 새끼 같아가지고
음.
어, 어, 왜 말을 그렇게 하지
지금
아니, 난, 난
또?
이러면 일단 어
막혔는데? 두 번째 막히고 첫 번째 맞췄잖아.
나는 투표했다.
<laughs>
그러니까 그게 내가 말을 하고 나서
근데 일단 로핀 형이랑 용석이 중에 한, 새- 한 명은 뭐야? 어.
그,
둘 다 이게 늦게 말한 거라 가지고.
이 남자는 그 생각할 거에 있나요?
야, 작업 빡세게 치네.
와, 씨 미치겠네.
키를 절대 안 하네.
씨발, 씨발 사람 좀 죽여.
아,
돌겠네.
그, 일단 나 발언만 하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나 판태기 형 집 갔는데 안 나왔다고 떴어. 화장실 갔다 옴.
나 안 나왔다고 떴다고?
어, 너 안 나갔대 밖으로.
그렇대. 근데 쟤는 정병일 확률이 높아.
너 너 너 내 나가 너, 너 나갔니?
쟤 정, 저 새끼 정, <laughs>
너 나가서 너 너 나가가지고 만약에 제 정병 맞으면은 이거 로핀 형 찍을 수밖에 없어 진짜로.
내가, 아이,
왜냐면 정병이 둘인데 나랑 성주 대원이 형 중에 한 새끼 정병인 거 확실하고 용석이 한 계속 정병이랑 맞아 떨어지면은 로핀 용돌 중에 한 둘 다 정병이라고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로핀이랑 마리님이 둘 다 추적자라고 했는데 둘 다 증언이 맞거든?
응,
오히려
어.
응.
아, 만약에 계속 둘 다 틀렸으면은 한 명은 추적, 어, 정병이.
근데 그게 다, 그게 다 정황이 나오고 나서 나중에 얘기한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근데 있잖아,
먼저 말한 게 아니고.
그럼
나, 나, 나 본
이번에,
이번 판, 이, 어.
사람 있어? 나 본 사람 있어?
못 봤어.
어? 아니, 이번에 우리 집에 온 사람.
나 나 이
저요.
어, 그럼 성주 씨는, 성주 씨 말고 없죠? 온
응.
응.
사람 없지? 그러면 성주 씨는 확실다. 그거 확실히 경찰이다.
성주 씨는 어, 원래 확실했어 성주 씨는.
어, 근데 그건 그렇고
아, 근데 그 확, 더,
어, 성주 형 무조건
마리님은 이번에 누구
더
확실이야.
봤어요?
확실.
그러니까 내가 막아서 못 나갔어, 말이.
막았던 거지, 막힘.
어, 뭔가 성주 씨가 왔으니까 난 못 나가.
그럼 로핀 형은? 로핀 형 어디 갔?
나, 나 판태기 집 갔어. 판태기 집 가가지고 봤는데 판태기 안 나왔었잖아.
안 나갔다고?
뭐, 감, 형, 아니, 로핀 형 그, 그거임?
어.
그 뭐야 저거, 그 뭐야 저거, 추적자임?
추적자, 추적자라고.
난 나갔다니까?
그러니까 이거 로핀 형 달아야 된다니까 이러면은.
로핀 형이 어,
그리고 우리 집에 오, 우리 집에 온 사람은 한 명이 있긴 한데 그건 의사임.
아 그냥 일단 지금 로핀 형이나 용석이 내가 홍성이 집 가서 의사로 한 명 갔었고 일단 어 이, 이 턴에 용석 로핀 중에 한 명 죽이고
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둘 중에 아니면은 나머지 하나라도 죽여야 돼.
이게 로핀 형의 증언이 첫 번째 거는 맞았고 두 번째 것도 맞았는데 이번에 틀렸거든?
근데 첫 번째, 두 번째도 다 말하고 말한
그러니까
어, 그니까.
어, 맞아.
근데 어쨌든 마지막 게 틀렸다는 거지.
거였어가지고.
일관성이 없다는 거지.
어.
음.
아, 근데 할 말이 있는데 이거 하면 씨발 나한테 몰릴 것 같은데.
왜, 뭔데?
나
말해.
내가 맨 처음에 말했듯이 내가 성주랑 직업이 겹치거든? 근데 성주가 경찰 확시면 내가 또 정병이란 말이지?
나는 너 정병이라 생각했는데?
그럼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요 그러면은 이제 정병 후보가 판택
일단 어 일단 일단 로핀 용도를 달아야 돼. 내가 그래가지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로핀 용돌 중에 달아야 된다고.
어.
그래.
맞네.
페인터네.
아, 근데 이러면 폭탄, 폭탄마가 너무 무서운데?
이러면 이러 이러면 이러면 이제 다음 판에 홍성 용돌 중에 달아야 되는.
됐다. 야, 누구 집 무너진다 이제 기대해라.
어미 허미 씨벌.
오, 저거 살인예고 아닌가요?
집 무너진다.
너다 수고.
무너지나요? 안 무너지나요?
맘에 터짐 지금 뻥하고.
어, 언제 터짐?
뭐 터지는 건 날 밝으면 터지겠지? 모르겠다.
아, 날 박으면 터져?
팀에 터지나?
뭐 그러지 않을까? 갑자기 새벽에 뻥 터지려나? 모름 나도.
뻥.
몰라, 이거 누가 써보는 걸 못 봐서.
뻥.
이제 뭐 알겠.
뭐 아니
어?
뭐
아직도 안 터지.
엥? 아니네?
야, 설마 터트리는 법을 모르는 거 아닐까?
성주 씨, 성주 씨, 성주 씨 살렸어, 성주 씨 살렸어, 씨발.
어?
그러면, 그러면 경준 씨 정병임.
맞아. 애초에 살인이 일어나지, 살인이 일어나지가 않았어.
왜냐면 저는 죽지 않았어요. 나는 안 죽었어.
아 그래? 난, 난 터졌다고 떴어 일단. 그 그 그 플러스 표시가 존나 떴어 내 내 시야에.
그러니까, 아니, 그걸 떠나서 내가 봤을 때 다이너마이트도 못 막는 그거야.
그러면은 대현이 형이 찐이잖아.
무조건이야.
음 그러면은 나 정병, 대현이 형 의사, 경찰 성주 씨 확실히 확실히 달아놓고.
음. 음. 그 있잖아요. 혹시 그 각자 자기 어디 갔는지 한 번씩 말하게 할까? 어디 갔는지만?
음, 나 경준이.
저는 마리님.
경준님, 말, 성주 씨.
아 성주 씨.
저는 확신이니까 늦게 말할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어.
내가 용돌이한테.
용돌님이 우리 집 온 건 맞아.
그럼 나 정병이라니까. 나 경찰이니까.
그럼 정병 둘이 맞으면은 음, 너, 근데 나 정병이니까 성주 씨랑 대현이 형 입장에서는
용돌이, 용돌이 어디 갔어?
용돌이가
나 마리님 집.
우리, 우리 집.
응.
내 생각에 우리 집에 그 지붕에 뭐 설치한 것 같아.
<laughs>
아,
뭐 달린 것 같아.
아니,
어, 근데 아니
홍석이, 홍석이가 어디 갔다고?
잠 잠시만 용돌아 마리님은
나 용돌이 집.
응.
마리님한테 가가지고 마리님 동선 어디로 떴는데?
성주, 성주 형 집.
성주네.
음, 나는 용돌님네 갔는데.
그러면 내 생각에 이거 마리님이 찐 그거고 용돌이가 정병이고 홍석이가 다이너마이트 같은 게 내가 이번에 홍석이 집 가서 막았거든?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응.
근데 안 나왔어.
근데 쟤가 집 나갔대.
어,
구라치고 있는 거잖아.
그치.
어,
근데 모션만 보이는 걸 수도 있잖아. 내가.
아니지, 나는
일단은 그거, 일단은 좀,
아니야, 막히면은 막힌다고 뜨지 않나?
어, 막히면은 너가 나와서 놀라가지고 다시 들어가.
어, 맞아.
근데 안 나왔어, 집 밖으로.
일단은 이거 정리 좀 해보면 나 찐의사고, 마리님 찐추적자고, 성주가 찐경찰이면 나머지가 정병 아니면은 이제 남은 그거잖아.
어, 다이너마이트.
응.
하나씩 쳐내, 그냥.
어, 그냥 이번에 홍석이 죽이고 아니면 용석이 죽이면 돼.
맞아. 이번에 판택님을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근데 일단 이번 턴에 홍석이가 구라를 쳤기 때문에.
어, 홍석이부터 달아나는 게 맞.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구라가 아닌 아 일단 나 올려 올리는 건 올리는 건데 아마 내 말이 맞을 거임. 나만 나한테만 보이는 걸 거임. 그 시야가 다르게.
아닌데.
나는 나간 거로 떠.
막힐 텐데?
아니 뜬다니까?
내가 찐경찰이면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성주 씨가 찐경찰이면 널 막았으면 막았다.
아니 그니까 너가 찐 경찰이니까 내가 일단 정병이니까 난 안 나가는 거지. 근데 내 시야에선 내가 경찰이니까 내가 나가는 걸로 보이고.
아, 그러니까 너가 경찰이니까 넌 막으러 간 거고.
그게,
그러니까 난 막으러 간 건데 이제 난 정병 정병이니까 난 집에 있는
아, 그러니까
어,
건데
형이 전, 진도준 했다는 거잖아. 꿈 꿨다는 거잖아, 한마디로.
어
어, 꿈꾼 꿈꾼 거야.
그게 그렇게 된다고? 정병이 찐경찰을
꿈.
아, 아, 정병
이긴다고?
아니 그러니까 실제로 나간 게 아닌데 난 나간 걸로 믿는 거지 나는.
경찰이랑 찐경찰은, 음.
어, 자기는 자기가 믿는 거지. 그, 이렇게 이러면
와, 그렇게까지 된다고?
아니
그건 좀
아니 그렇게 돼.
에이,
아마 그럴 거임.
변수인데?
설마.
아, 그러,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용돌씨 달아야겠는데?
근데 그거는 좀 변수인데?
아, 근데 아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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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 그게 맞다니까? 아 일단 올려 일단 올려봐 일단 올려봐.
아, 근데 이거 어차피 홍석이 아니면 폭탄맛 때문에 터질 듯?
용석 어, 어 용석이 용석이 달아야 돼.
어,
어?
아,
어, 뭐야?
어?
아 뭐야, 이거 작업 쳐놨네.
아,
아, 작업 쳐놨네.
아,
작업이네. 아. 어, 그럼 로핀 형이 아닐 수도.
야, 이거 좆됐다. 헷갈린다, 씨.
아니 로, 로핀 형 그럼 뭘? 아 그거네. 페인트 페인트 다 합쳐가지고 한 거.
오,
어, 페인터였어. 띠리링. 응?
음.
오야 세 번 한 한 명이 한 번에 죽어?
어,
한 번에 다 터지는 거야?
아, 이거 한 번에 터뜨릴 수 있구나.
아니 어 야.
그런 거 같았어. 뭔가 느낌이.
와,
어, 뭐야.
어, 야, 한 번에 다 죽일 수 있는 거였어 저거? 나 한 번에 한 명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건 개사기인데?
어, 나도.
이거 이거 이건 이건 개 변수인데?
야, 이건 개사기인데?
그러니까.
<laughs>
자, 아, 일단은
어, 뭐야?
형,
근데도,
어, 뭐야?
형, 우리 둘은 알고 있지?
어,
어.
그러면 의사야?
아, 씨.
어.
아,
아, 야, 의사는 막아지네 그래도 다행히.
어, 의사는 살릴 수 있어.
어, 아, 야, 다행이네. 그거는.
어, 고마워, 형.
어, <laughs>
어, 레전드네?
집이 집이
어,
레전드네.
무너졌지만 의사는 사- 의사는 무너져도 살릴 수 있다.
와, 씨발. 아니, 그러면 왜 연쇄살인마는 못 막아?
그래.
병신이야, 이거?
내, 내 집은 터졌지만 마을은 지켰다.
아니, 어이가 없네.
어.
나이스, 나이스.
터졌지만 마을은 지켰대.
개웃겨.
괜찮음, 괜찮음.
아니 슈발, 나 억울해 슈발.
뭐,
아니 멀 멀쩡한 집 많음 아직 둘은 살 수 있음.
야,
야, 근데 이게 갑자기 펑 터지면서 세 명이 다 날아가길래 나 시겁했어.
그니까.
그니까 아니 이렇게 되는지 몰랐네.
어 그니까 아이 야 이
야, 근데 요번에 알았네. 그 정신병자는 정신병자는 나간 나가는 걸로 보이네.
아니 정병 나가는데 이제 꿈이라니까?
그러니까
어,
꿈이라니까 그거?
정신병자는 거의 자기 자기 어
어, 아, 나는, 나는 그게, 그게 그렇게까지 되는 줄은 몰랐어.
그냥 자기 최면 수준이야 씨발. 난 나갔어.
어, 자기 최면이야.
난 나갔다니까
야,
음, 난 나갔다.
씨발.
안 되겠다. 다음 판에 나 감정살인한다.
나갔다고.
<laughs> 내가 내가 분명 나갔다니까 밖으로 씨발 이런 느낌.
나갔다고.
아니, 나 이게 폭탄이 왜 다 같이 터지는지 알았냐면, 내가 경주 이제 첫날에 터치려고 두 번 했거든? 다- 다음 날에도 그 다이너마이트 그냥 설치하더라고.
어,
그냥 똑같이 설치만 해. 미친년이.
어, 야, 이 진짜 왕기네, <laughs> 씨, 얘는.
어, 그냥 왕기야. 이거 페인터랑 존나 맞아.
어.
폭탄 많아.
아 어.
그러네. 한 번에 터뜨리네.
어, 이게 폭- 페인터가 이제 사람 안 죽이고 끝까지 가면은 폭탄마가 그냥 다 터쳐서 이기고 페인터가 중간중간 살인은 해야 돼.
음,
음.
이, 이게 딱 적당하다.
어. 아니 저 저 두 개 두 개 좀 개뜨긴 하네.
아, 그리고 내가 그리고 내가 페인터 페인터로 해가지고 내가 뿌린 건 맞단 말이야.
음,
내가 대현이랑 홍석이한테 뿌렸어.
아,
근데 내가 이제 시인을 안 하고 나 아니라고 계속 그러다가 페인터 나오고 안심한 사이에 제가 페인터로 또 죽었으면은 누가 누가 먼저 죽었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누가 페인터인지 모르는 거 아니야.
어, 그치. 어, 맞아.
어,
이게 딱 적당하네.
근데 용태 살았어.
어,
어. 지금 딱 괜찮은 듯 이렇게 하면.
어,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는 확실히 시민 직업이 마음이 편한 것 같아.
나도
<laughs>
맞아.
그럼 선행을 쌓아야지.
시민이 편하긴 해.
아니야, 그냥 다이, 다이너마이트 하고 어디 간 다음에 어디 갔다고 구라만 몇 번 치면은 딱히 정병 그게 돼가지고.
제일.
오케이, 용돌님 주시해.
네.
<laughs>
아 이거 바꿀 수도 있구나.
어허.
어,
저 할
어,
이것도 작업한데.
저 할 말 저 할 말 있음 할 말. 저 할 말 있음 씨발.
네.
네.
어떤 개새끼가 세, 우리 집에 두 명이나 왔다 갔는데 씨발. 중요한 게 내가 나 그러니까 내 시야에 나는 의사여가지고 이번 판에 마리 집을 갔어.
응. 응.
근데 우리 집에 의사인 새끼 두 명이 왔다 갔어.
그다음 내가 발언할게. 그다음
의사가 두 명이 왔다 갔다고요?
어, 아니 내가 의사여가지고 내가 볼 때는 난 마리한테 갔는데 어,
일단 마린이 왔음?
왔어.
그게 중요.
어
아,
왔어.
근데 우리 집에
의사가 왔다고 써.
일단
자기가 의사라고 주장하는 두 명이 왔다 갔어.
나도 나도 말할 거. 이제 마리님이 태연이 형 집을 갔어.
맞아. <laughs>
그리고 나 그리고 나
어, 그래?
어, 맞아.
말함.
오,
나?
그리고 나 말함.
어?
그 두 놈 중 한 새끼 나임.
우리 집에 온 의사 두 새끼 중에 하나 너라고?
<laughs> 한 새끼 나임.
아, 근데 이러면 용돌씨 추적자일 확률 엄청 높아.
어 용돌 어 어 용돌 추적자 확률 일단 높아지고.
어. 어.
아, 이해했어. 오케이.
어
그러면은
나는 홍석,
왜냐면은
어 이거는 진짜인가? 나 정신병자 아니야?
아 왜냐,
김우찌.
진짜 같아.
왜냐면은 지금 김마리가 어디 갔다 얘기 안 했는데 용태가 맞췄으니까 일단 확률은 되게 높음.
나 나는 추적자거든? 로핀 형 집을 찍었는데 막혔어.
응.
경찰한테.
어, 그럼 나 찐이다. 나 경찰인데 내가 가, 내가 갔다고 했잖아.
어, 어,
대현 오빠네. 근데 그 내가 막았거든.
그럼 로핀, 로핀 형은?
나는 홍석이네 갔어. 홍석이네 가가지고 아니 아니 의사로.
추적자야?
나 우리 집 아무도 안 하는데?
어?
어?
응?
어?
어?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내가 찐 그거고 그 찐 경찰이고 용돌 씨가 찐 추적자잖아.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정병이지. 시민은. 나 시민 둘은.
아, 의- 의사, 의사까지 있으니까,
아니지, 나도 아직 나 아, 용돌이가 찐
일단
어.
추적자일지 아닌지 모르는 게 나도 추적자인데 난 막혔다니까 이번에.
어.
근데
아니, 그
그리고
용돌이가 먼저 말했는데 맞췄어.
용돌 씨는 맞췄잖아. 어.
아, 그래?
일단 확률이, 확률이
어.
조금 높다는 거지.
오케이.
올라갔다,
조금
오케이, 오케이.
이거고.
조금 올라갔다.
아니
그러니까
응,
근데
정확히 누구가 누구한테 갔는지 맞췄으니까.
음.
그리고 지금 걸린 게 로핀 형이 우리 집 왔다는데 우리 집 아무도 안 옴.
응.
응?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좀
어. 이게 가짜 의사든 진짜 의사든 집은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맞아.
보이거든.
일단 걸린 거임.
음.
어 일단 로핀 형은 걸린 게 맞고.
그러네.
저런.
갔다고
한태기는 뭐야?
예.
써야 되는데.
나 경준이 집에 간 그 두 명 중 한 명임.
아, 오케이.
그럼 우리 정산 한 명 더 누구냐 씨발.
뭐 산, 산들이겠지 그러면. 막 경주 아니 뭐 대현이 형은 막혔다는데.
남은 게 저밖에 없잖아.
어,
그치? 어, 오빠 못 움직였어.
빨리 찍고 넘어가죠.
레전드네.
어, 로피님 있네.
오케이.
근데 이렇게, 이렇게 까발려진 거, 그, 저는 정병임.
레전드네.
왜냐면 힐 표시 떴음.
음흠.
오케이 그래. <laughs> 야 다이너마이트 누구냐?
혹시 몰라 페인터가 루피라고 했는데 페인트를 쳐놓고 아 근데 안 되는구나.
어? 아,
안돼 안돼 안돼. 파인트 파- 폭탄 맞잖아.
어느 것을 고를까요?
죽었는데 홍석이 죽었는데 제가 살렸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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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잠깐.
슈발.
태현이 형 어디 갔다 왔어?
나 경준이네.
근데 경준이 형은 어디 갔다 왔어?
나 오늘 안 나갔는데?
그래?
나 정병 새끼 같아가지고 안 나갔어 그냥 의사. 나 의사라 했잖아 일단.
태현이 형 어디로 갔다 왔었어? 경준이 형?
뭐라고? 딱 경준이한테 갔다고.
그러니까 경준이 형이 그 어디로 갔다 떴냐고.
아, 나 판택이한테 갔다 왔었어.
아 그래? 나는 성주 형 찍었는데 성주 형이 판태기 형 집 갔다 왔었거든?
그 용돌이가 그거네.
찐이네.
어, 용돌이가 찐이고 성주 씨 의사, 성주 씨 성주 씨 의사 확시고.
아 그럼 찐이야? 오케이.
아니 저는 정병임.
나도 경,
일단 마리님이
아 정병, 아 정병이구나. 어.
어, 나, 내가 판택님한테 가서 막았어.
그러니까 마리님이 날 막았을 거고 나 막혔고 또 의사가 나 살렸고 어?
어,
어?
거기 다 갔네.
널, 널 살렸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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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살렸어. 성주 씨가 너를 살린 거라고 떴다고 떴지.
아
아,
어, 그냥 그냥 구, 그 드립 친 거야 드립.
어 정병.
음,
일단 의사가 우리 집에 왔고 경찰도 막았고 근데 살인만 안 왔으니까
살인마 죽었고, 아, 죽었겠지?
아 설마 죽었고
그럼 폭탄마만 남았어 지금.
어, 어.
한마만 남았어.
일단 용돌인 추적자고
근데 그건 있어. 그, 어, 그니까 페인터니까.
근데 그것도 확실한 게 아닌 게 첫날에 페인팅 했, 했으면은 루핀 형이 아닐 수가 있어.
애초에 첫 턴부터 살인이 안 났기 때문에 페인터가 될
아.
음
수도 있어, 이게.
아 그러네.
맞아 맞아.
그러면 일단 나랑 용돌님은 확시고
어.
어.
나머지에서 대현, 대현 오빠랑 성주 씨가 정병이라고요?
예, 저 정병이요.
성, 판택 씨 저 Z,
저도 정병임. 아니다, 내가 내가 의사인가? <laughs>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성주, 판택, 나 셋 중에 하나는 의사가 맞고.
음.
왜냐면은 일단 난 이번에 안 나갔고 성주 씨 정병이라면은 내 입장에서는 내가 의사로 보니까 나는 홍성이 고를 수밖에 없어.
어,
난 그럼 너 고를 수밖에 없는데?
대현, 대현 오빠는 추적자라고 말했지 원래는.
그러니까 이게
어. 근데 내가 경준이를 찍었는데 경준이가 판택이한테 갔다고 떴는데 안 나가,
어,
어, 가, 어, 나 안 나갔어.
아니잖아, 실제로.
그러면 성주, 그럼 대현이 형도
음, 음.
어, 나 정병이야.
정병이야.
그러니까 정병 올 그 폭탄 마인
어,
어.
사람이 네 명인 거지 지금?
그럴 수 있지. 어,
음,
이렇게 되면은 대현, 나, 홍석 중에 있는 거네.
인, 그런 거네.
어, 있거나 정병이거나.
어.
음.
왜냐면은 지금 뭐 말이랑 용석은 확실하네.
응.
일단 성주 씨 정병으로 빼놓으면은 나머지 셋 중에 정병 하나랑 폭탄박 하나랑 찐 의사 하나 섞여 있는 건데.
근데 그 경준 씨, 아 이번 안 갔다 그랬지?
이번에 난 내가 정병인 줄 알고 안 나갔음.
막혔대.
그럼 본인 집에 의사가 온 사람.
아,
나.
본인 너밖에 없어?
어.
난 안 나갔음.
아예 안 나간 거구나. 어.
음. 막힌 게 아니라.
근데 넌 치료했다고 떴다며.
그러면은 판택시내 간 사람이 성주 씨라고요?
저, 제, 저예요. 예, 저예요.
어.
아, 그러면은 거, 대현 오빠 아니면은 경준 씨 둘 중 한 명인가?
근데 치료했다 떴다는데?
아, 근데 폭탄마라서 애매하네.
아니지. 근데 정병이어도 그냥 갈 수는 있는 건 맞으니까.
아니, 근데 한 명만 왔다고 뜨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성주 씨가 진짜 의사일 수도 있는 게
그러니까 나는 정병이 맞는 게 첫 턴에 제트님 집 가고 두 번째 홍석이 집 갔는데 둘 다 힐 표시가 떴어.
그러니까 둘 다 근데 성주 씨가 와, 와- 그러니까 누군가 왔다는 거지. 아유, 어렵다.
난 몰라.
아니, 근데 그거는 알지, 당연히.
난 성주 씨 응. 아 머리 띵해. 누구야? 누가 자꾸 노래 불러.
설마 터지나? 어? 안 터졌다.
어,
아, 일단은 저는 대현이 형을 찍었는데 대현이 형은 아무 데도 안 갔어요.
음, 맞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네.
마리님은 누구 막음?
야, 대현 오빠.
음, 음, 맞아.
그래서 안 갔네. <laughs>
아,
안 막혔어요?
어, 막혔죠.
음, 막혔어.
그 저는 확 저랑 영돌 씨는 그 계속 능력이 통했어요.
아,
그리고 도사
아니, 그러니까 지금 대현, 이번에 대현이 형 집에 갔는데, 그러니까 막혔어요?
응.
아니면 아, 안 나갔, 안
그러니까 막았 막은 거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요.
나갔어요?
우리 집 온 사람
근데 용돌이는 안 나갔다며.
그러니까 막혔다고.
그러니까 막힌 거지.
음, 막히, 막혔으니까 페인팅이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못
막혔으니까
안, 바- 안 밝힌
막았다고. 어,
막힌 거지.
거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집 온 사람?
그리고 그리고 뭐야 저거
왜요?
그리고 뭐,
도사형 집에 한 명 갔을 거임.
어, 맞아.
그게 나임.
<laughs> 그게 나임. <laughs>
맞아.
경준 씨 어디 갔다고요?
그러면은
나 용석이 집이요.
어, 우리 집 왔어.
용돌이 왔어?
어, 왔어.
아니, 그러면 이거 판택 Z 나는 찐인데?
음.
그러니까 나도 방금 그 생각이 들었어.
어, 그러면 이거 건대 대현이 형이랑 용돌이랑 마리님 중에 하나야.
근데
아니 근데 나는
아니,
말이랑
용돌 씨는 될 수가 없어.
나랑
나 씨발 좀
아,
나도 나도 안 되고 마리님도 안 돼.
모르겠는데. 아우.
어, 마리님도 찐경찰이야.
뭐야, 그럼 대현이 형인데?
어,
어, 대현 오빠.
일단 달아봐야 됨 이러면.
같아.
달아 씨발. <laughs> 아니, 야 마린이 나 좀 그만 좀 막아. 나 좀 설치 좀 하고 싶다고.
아니, 오빠가,
<laughs> 설치도 하나밖에 못하고 씨.
아니, 오빠, 어? 여자친구가 집에 놀러가는데 싫어?
개 싫어, 개 싫어, 개 싫어,
싫어. 싫어. 어.
아니 폭탄 좀 달고 싶은데
개 싫어.
개 싫어. 개 싫어.
폭탄을 한 번밖에 못하나 세 턴 중에.
싫어?
<laughs>
어? 야,
아니 그냥
좀, 좀 놀러 가겠다는데, 어?
자유시간을 좀 줘. 어?
그냥
자유시간을 좀 줘.
아니 얼마나 싫으면 화들짝 놀라서 문을 닫아버려.
아니 그냥 전담 마킹.
아니 개웃겨.
좀 가, 가겠다는데. <laughs> 어, 정말. <laughs>
안 되겠다.
아니, 근데 오, 오빠 같았어.
나도 뭔가 필이 그래가지고 계속 페인팅 저쪽에다 했는데.
그냥 전담 마킹을 박아버렸는데 그냥.
그러니까 뭐 정단 전담 마크 당해서 뭐 할 수가 없어.
아니, 나 턴 날 때마다 오빠네 같잖아.
<laughs> 그니까.
아니, 아니, 거기는, 어? 다음, 다음 턴에는 김말이 <laughs> 대현이 집 가는 거 금지해.
왜, 왜?
아 아 다음 날
다른 데 안 가고 대현이네 집만 <laughs> 들락날락거리잖아, 계속.
아니, 좀 가겠다는데.
다른 데 좀 들리라고. 너 어디 안 갔어, 지금까지.
아니 남자친구도 바람 좀 필 수도 있지.
뭔 소리야 이건 또.
그건 아니잖아.
<laughs> 이거 아닌가?
바람 좀 쐬는 거 아니야?
아 나도 예술은 폭발이나 좀 해보고 싶었는데 <laughs>
맞아, 두 집 살림 할 수도 있지.
어?
뻥
바람,
몰래, 몰래 딴 데
터트려가지고.
왜 바람,
가서 두 집 살림 할 수도 있지.
<laughs> 아니 뭔 소리야.
그러니까.
<laughs>
아 근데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한 번 막으러 갔는데 두 번 연속으로 막히잖아?
어허.
이 남자가 자꾸 밤마다 어딜 나간다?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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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스러워. 이 남자가 자꾸 밤마다 어딜 나가는 거지?
그치.
일단 막아보자 이 느낌이긴 함. <laughs>
약간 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 한 번 막는 건 그럴 수 있는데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막혀?
<laughs>
이 사람 밤마다 자꾸 어딜 나간다 씨발. 뭔가 뭔가 뭔가
저, 저 왔는데 시작해도 되나요?
네.
에, 그래요?
고고고.
오케이.
뭔가 이 남자 수상하다 씨발. <laughs>